네, 로봇 청소기의 메카. 메카 맞나요?
메카죠.
아, 약간 일 초 약간 망설이셨는데 아닌가? 네.
아, 맞습니다.
대한민국 로봇 청소기의 메카 유진 로봇의 본사에 제가 방문을 해서요. 아, 좀 상위 고급, 어, 모델 하나와, 어, 이거 중저가죠, 이 정도면.
네, 맞습니다.
예, 중저가 모델 이렇게 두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어, 일단 가장 그 회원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이 아마 가격인데, 아까 영상을 제가 지금 촬영하기 전에 잠깐 논의를 했는데 상당히 예민하시더라고요, <laughs> 가격적인 부분에. 그래서 지금 이 보여드리는 게, 아, 고급 모델에 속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저희 유진로봇에서는 최고 사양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최고 사양 제품 아이클레보 오메가라는 제품이고, 이 오메가라는 제품의 최저가가 지금 육십구만 원이 되어 있는데 하시는 건 오십사만 원?
네. 네. 지금 홈쇼핑 최저가로 저희가 진행했던 가격이요.
네.
오십사만 구천 원으로 진행을 했었다고 보시면 돼요.
비공에서는 그 가격으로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저희가 최고로 드릴 수 있는 가격이 오십사만 구천 원으로 판매가를 드릴 수가 있고, 비, 네, 드릴 수 있는, 아, 네, 이하로는 저희가,
아, 그 이하로는 안 된다. 음, 비밀의 공구니까 이 가격으로는 절대 진행할 수가 없고, 촬영 끝나고 오픈하기 전까지 어떻게든 뭐 제가 이벤트를 해서 개당 그 제가 지원금을 해서 어떻게든 사십만 원 후반대로 하-, 하건, 다시 한번 지지고 볶고 삶고 해서 다시 한번 협의를 하건 <laughs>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서 그렇게 진행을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네,
아이클레보 팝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가요?
네네.
이 가격은?
어, 지금 저희 제품 중에서 가격 대비 성능이 제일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네.
아, 아이클레보 팝.
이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십만 원 중반대로 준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저희가 최대한 수수료나 다 빼고 이십만 원 중반대까지는 나올 수 있는 가격대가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액세서리 패키지.
액세서리 패키지.
네네.
아, 이건 오메가 전용이고 육만 원대고, 아이클레보 팝의 액세서리 패키지는 아, 근데 각각 무조건 증정.
네. 네. 삼만 구천 원. 네. 요번엔 증정까지 드리는 걸로.
그럼 홈쇼핑에서도 오메가는 증정을 했었죠, 이거를.
이걸로 증정했었죠. 똑같은.
어떻게든 지지고 볶고 삶고 뭐 해가지고 가격을 사십만 원 후반대로 맞춰야겠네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이거는 저기, 어, 예고편을 끝나고 오픈하기 전까지 제가 이렇게 해서, 어, 준비를 어떻게든, 어떻게든 비공이니까 최저 가격으로 사십만 원 후반대, 오메가는 사십만 원 후반대, 아이클레보 팝은 이십만 원 중반대로 해서, 어, 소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인터뷰.
네.
네. 네.